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마니티비 한동훈 대표입니다. 요즘 에코프로라는 종목이 엄청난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상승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 주가가 올라가다 보니까 공매도 쳤던 세력들이 지금 대규모 손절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매수가 들어오는 정말 희한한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코스닥 시장에 또 하나 공매도 공격을 굉장히 많이 받은 기업이 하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공매도 세력들이 공매도를 쳤던 그런 평균 단가가 있어요. 이 단가보다 지금 주가 좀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제 공매도 세력들이 또 에코프로에 이어서 떨 수 있는 그런 종목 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누구나 알고 있는 기업이에요. L&F라는 기업입니다. 이 종목은 왜 이렇게 주가가 못 갈까 고민이 되는 그런 종목인데, 현재 시가총액이 9조 원입니다. 9조 원이고요. 에코프로의 시가총액 합쳐서 거의 70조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L&F도 충분히 좀 올라갈 만한데 지금까지는 주가가 못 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에코프로가 반대로 주가가 좀 내려가는 그런 모습 보였는데, 이 L&F라는 업체가 코스피 이전 가능성 얘기 좀 하게 되면서 주가 좀 강하게 올라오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L&F는 양극재 시장에서는 거의 뭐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1위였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에코프로비엠이 치고 올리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포스코가 삼성과 SK에게 대규모 수주를 받아내면서 상대적으로 L&F가 주가가 좀 밀려 내려가는 그런 것들을 보여줬고, L&F의 실적도 역시 좀 수익성이 좀 떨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인 바 있습니다. 자, 이제 L&F가 그동안에 못 갔던 단점하고요. 그 단점이 극복될 수 있느냐, 해결될 수 있느냐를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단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와 포스코는요, 이 원자재, 일명 우리 원자재라고 하면 뭐 전구체도 있을 거고요, 음극재도 있을 것이고, 뭐 여러 가지 원자재가 있을 겁니다. 이 원자재 수직 계열화 하는데 좀 실패를 했습니다. 다른 업체들에 비해 좀 늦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포스코와 에코프로는 급등하고 L&F는 올라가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발생했습니다. 원재료 수급이 더뎌질 수 있다라는 우려감들이 하락시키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이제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이제 이 L&F가 올 3월 달에 LS 있죠. LS라는 기업 짝으로 새만금 지역의 전구체 공장을 대규모로 이제 설립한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L&F도 자회사 JH케미칼이라는 회사를 통해서 전구체를 좀 공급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로서는 턱없이 부족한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25년입니다. 25년. LS와 L&F의 합작에서 설립한 공장이 25년도 정도에 설립이 예상되기 때문에 2024년 정도에는 주가 상승이 좀 나타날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판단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원자재 수직계열화를 하기 위해서 일본 미쓰비시 케미칼하고요, 음극재 사업도 진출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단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매출액의 80%가 LG에너지솔루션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하나 단점이 너무 한 곳에 매출이 좀 의존도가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요것도 좀 해결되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자, 그동안에는 LG 쪽에 많이 공급했죠. 근데 이 L&F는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3사에 모두 공급하는 기업입니다. LG, 삼성 SDI, SK온 모두 공급하는 기업이 되겠고요. 모두 공급하는 기업은 현재 벨기에의 유미코아라는 기업이 현재 3사 모두에게 공급하고 있고요. 포스코라 에코프로는 각각 두 개 업체에만 현재 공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매출의 의존도가 높다는 부분들을 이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최근에 테슬라 3조 8천억 정도 공급을 받았습니다. 직접 수주를 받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걸 언제부터 이제 매출에 잡히게 되느냐를 보게 되면 2024년부터 이제 매출을 잡히기 때문에 올해는 좀 힘들지만 올해 하반기로 갈수록 L&F의 주가도 좀 회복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공매도 세력들 이제 좀 떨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진입할 것 같고요. L&F의 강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점은 바로, 자, 에코프로라는 기업은 삼성과 SK온에 공급하는 모습이고요. 포스코라는 기업은 LG와 삼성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L&F는 sk온, LG, 삼성 SDI 3사에 모두 공급하는 그런 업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까지는 이제 LG에 대한 의존도가 높았다. 자, 이게 이제 주가의 좀 할인 요소였는데 이게 좀 어느 정도 향후에 좀 벗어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F의 또 리스크가 또 있겠죠. 리스크라고 한다면은 바로 테슬라와의 공급 계약을 맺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테슬라의 주가와 좀 연동돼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는 거죠. 최근에 테슬라가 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테슬라 주가가 좀 밀려 내려간다면 L&F에도 조금 악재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또 반대로 본다면 그동안에 테슬라가 올라가는 동안에도 L&F의 주가는 올라가지 못했기 때문에 또 이것도 decoupling이 나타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판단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L&F의 실적입니다. 실적 보시게 되면요. 올해 1분기 매출액이 1조 3,600억 정도 기록했습니다. 전년 동기에서 146% 정도 성장을 했어요. 자, 그런데 에코프로는 2조 원 정도 매출액을 기록했습니다. 에코프로 좀 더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영업이익이 너무 낮아요. 400억 정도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4분기 대비해서 조금 감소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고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126억 정도가 감소한 그런 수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적이 약간 좀 안 좋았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실적이 좀 안 좋은 부분도 있고, 이게 이제 수주 계열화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었고, 이 현상들은 2024년 이후에는 좀 어느 정도 해소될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공매도를 좀 보셔야 돼요. 자, L&F는 보시게 되면 이 매매 그 대금 중에서 10% 이상 이 공매도 공격을 받았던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뭐 20% 이상 공매도가 거래된 지역도 있고요. 그 가격의 평균 단가를 보게 되면 한 25만 원에서 26만 원 정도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본다라면 주가가 이제 한 28만 원에서 30만 원 이상 올라가게 되면 공매도 세력들이 좀 겁에 질릴 수 있는 상황이 되겠죠. 왜냐하면 에코프로 때문에 공매도 세력들이 엄청난 손실을 받기 때문에 또 하나의 그런 모습이 나타나지 않느냐, 이렇게 우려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L&F의 사업 구조를 한번 볼게요. L&F는 사업 구조가 거의 100%입니다. 100% 다 양극재, 양극할 물질만 생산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요. 양극재는 2차 전지의 제조 비용에서 한 40%에서 50% 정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양극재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종속회사 중에서 광미래 신재료, 그리고 JKH 케미칼 이런 기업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차 전지의 원재료를 또 담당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L&F가 최근에 이제 맺은 그런 공급 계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 그리고 SK이노베이션과 3조 가까운 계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포스코 같은 경우는 삼성과 10년간입니다. 10년간 40조 정도를 수주를 한 바 있죠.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많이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L&F도 대규모로 확인했지만 최근에 추가로 나오지 못하고 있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테슬라와는 공급을 맺었지만 LG에너지솔루션, SK이노베이션 이 두 개 기업과 이제 공급 계약을 맺은 이후에 추가로 좀 나와줘야 되는데 아직은 나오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 빈자리를 바로 테슬라와 맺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테슬라와 맺은 공급 계약 규모를 보게 되면은 하이니켈 약 7만 7천 톤 정도 규모로 나오고 있고요. 이는 전기차 한 75만 대 정도 생산할 수 있는 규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L&F의 증설도 봐야 됩니다. 증설을 해야 캐파가 늘어나겠고요. 그리고 매출도 늘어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증설현황은 2024년까지입니다. 내년까지가 되겠죠. 양극재 대응을 위해서 6,500억 정도 투자를 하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2003년도 이제 올해 3분기입니다. 3분기 이후에 L&F가 이제 대구에 구지 공장이 있습니다. 1공장이 있고 2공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3공장을 건설하고 있는데 3공장까지 다 합치게 되면 향후 18만 톤 정도까지 생산 규모가 확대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구지 3공장은 계속해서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그런 과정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L&F의 기술 개발 현황도 몇 개 보시게 되면 최근에 전고체 배터리용도 개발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코발트 프리 소재 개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LFP 양극재 소재도 개발하고 있고요. 그리고 니켈 90% 이상의 양극 소재도 개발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이제 하나 이제 짚어봐야 될 부분들이 이제 오버행 이슈인데, 현재 한 1,000억 정도 규모의 전환사채, 그리고 300억 정도 규모의 신주인수권 부사채, 자, 요게 조금 남아있다라는 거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수급 동향을 보시게 되면 개인이 좀 대량으로 매수하고 있습니다. 원래 개인이 매수하는 종목은 매수하면 안 되겠지만, 최근에 이제 에코프로라는 기업과 포스코라는 기업들이 개인의 매수, 이 개인의 매수라고 하지만 실제 자금은 개인의 자금이 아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자금이 들어오게 되면서 향후 L&F 주가가 30만 원을 넘어선다라고 하면 공매도 세력들의 숏커버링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L&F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분석했으니까요. 투자의 참고로만 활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한동훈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